그 전에 한번 해- 봤었는데요. 중국 지명이 어떻게 되는지. 예, 그러다가 그걸 다시 내렸는데요. 왜냐하면 뭐, 어, 음질도 너무 안 좋고, 좀 틀린 부분도 좀 있고, 그래서, 어, 그리고 너무 길고, 예, 그래서, 어, 가장 짧게, 예, 지명이, 중국 지명이, 어, 어떻게, 어, 됐고, 예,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우리나라를 기준으로 이렇게 쭉 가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요. 요게, 어, 중국의 동북쪽에 삼개성이라고 해서 동북삼성이라고 합니다. 동북삼성. 예, 동북삼성을 보면, 어, 일단, 어, 요녕성, 랴오닝성, 길림성, 찌린성, 예, 헤이롱장성, 예, 흑룡강성이 있는데, 랴오닝성은 여기, 어, 여기 반도가 이게 요녕반도라고 하거든요. 요녕반도. 그리고 여기, 자, 중국은 다 하 내지는 하는 황하에만 쓰고 보통 동네마다 우리의 강에 해당하는 좀, 그러니까 한강 정도 되는 거를 다 수라고 합니다. 예. 그거를 이제 아주 커지면 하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요수 또는 요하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있으면 요동, 이쪽에 있으면 요서. 그래서 요하가 있는 성, 그래서 요녕성이 되는 거고, 랴오닝성이 되는 겁니다. 여기는 우리의, 어, 평안도 지방하고 붙어 있어요. 그래서 평안도에서 넘어간 분들은 여기 이제, 어, 성도가 심양이라고 하는 데가 있는데, 예, 심양인데, 예, 시언양이죠. 예, 여기 좀 많이 살고요. 그 다음에 우리의, 어, 여기 이제 백두산이 이렇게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우리의 이 어디야, 그 함경도, 함경도 넘어서 있는 데가 길림성이라고 하고요. 어, 이 길림성은 원래 뭐, 어, 여기 무슨 산이 하나 있는데 이천 몇백 미터짜리 산이 있는데, 이게 여기 월, 요, 요 세성은 중국 이 원래 이 역사하고 별 상관이 없는 동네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우리 고구려나 이 만주족의 역사하고 상관이 있고 몽고족하고 상관이 있는 동네여서, 여기 어쨌든 성, 아니 산의 이름 중에 하나가 뭐, 뭐 지르, 뭐 지르 무슨 더 산인가 뭐, 그래서 그거를 얘네 시해인을 써서 그냥 한, 한자 발음화해서 지린이라고 쓴 거예요. 예. 그 어쨌든 무슨 지르 어쩌고저쩌고 산의 이름에서 따서 길림성이 돼 있고, 어, 요 길림성은, 어, 수도가 장춘이라는 데가 있고요. 장춘. 예. 우리가 잘 아는 데는 여기 연변이라고 있죠. 연변. 예. 연변이 있고, 뭐 등등등 이 있는 게가 이제 길림성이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는 이제, 어, 헤이롱장, 그러니까 흑룡강이 흐르기 때문에 이제 흑룡강성이 있고, 여기 수도는, 어, 하얼빈, 예. 이렇게가 우리 이 동북삼성이니까요. 뭐 이름은 굳이 요하 때문에 온 거고, 이 지르 어쩌고 저쩌고 산 때문에 있는 거고, 흑룡강, 흑룡강이 있어가지고, 예, 이름은 거기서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중국은 이십이 개 성 내지는 이십삼 개 성, 대만까지를 포함하면, 그 다음에 네 개의 직할시가 있는데, 이게 북경, 어, 어디 갔어? 여기 상해, 북경, 천진, 충칭, 이 네 개가, 어, 저 뭐죠? 그, 어, 직할시고, 그래서 보면, 자, 여기서 내려오다 보면, 이제 이렇게 내려오면, 여기 북경을 두고 삥 둘러싼 게 이게 허베이입니다. 허베이. 그럼 허베이가 있으니까 허난도 있는 거예요. 허베이, 허난. 그럼 이 허자는 당연히 황허의 허가 되겠죠. 예, 황, 황허의, 황허의 북쪽, 황허의 남쪽. 예. 이게 다, 아, 어디야? 예. <clears throat> 중국의 강들은 다 청해성에서 시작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얘가 아마 이렇게 갔다가 이 위쪽으로 갔다가 이게 허북이니까 허난이니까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빠져나갈 거예요. 이게 황하거든요. 황하. 예. 그래서 황하의 북쪽이니까 허베이, 황하의 남쪽이니까 허난이 되는 거고, 이 북경은 이 허베이가 둘러싸고 있습니다. 북경하고 천진은, 그러니까 북경 천진의 남쪽, 북쪽은 다 허베이가 되는 거고요. 북경은 당연히 북쪽에 있는 수도니까 북경이고, 남쪽에 있는 수도는 이 장수성의 수도가 여기 남경이 있거든요. 남경. 그래서 여기 북경이라는 말은 북쪽의 수도여서 북경이라고 되는 거고요. 천진은 왜 그런지 잘 모르겠네. 예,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오면, 어, 산동 있잖아요. 그럼 산동이 있기 때문에 산서가 있는 거예요. 산동이 있기 때문에 산서가 있는 거고. 그럼 뭐가 있냐? 이렇게 태행산맥이라는 게 있거든요. 태행산맥. 그래서 태행산의 동쪽 산동, 태행산의 서쪽 산서. 예. 그래서 예전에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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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중국 역사는 사실 요렇게가 원래 중국 역사가 있는 것이고, 나머지 지역들은 좀 외곽이다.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 어쨌든 산동이 있고 산서가 있고, 산동의 수도는 진안이라고 있어요. 진안. 옛날에 여기 산동에 이만큼이 제나라, 이렇게가 노나라였거든. 노나라의, 노나라의 수도가 진안, 그 밑에 공장사는 곡부 뭐 이런 데가, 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내려가면, 그래서 여기 보면 어, 북경, 허북성, 그다음에 샨시. 샨시는 지금 좀 이렇게 어, 예전에는, 그 다음에 중국은 다 어, 춘, 그러니까 진나라의 진시황이 비씨 이백이십 년에 중국을 통일하기 전에는 이게 다 이게 그때 이십, 비씨 이백이십 년에는 분리가 돼 있었기 때문에 너 어디 사람이니라고 하면 보통 요렇게도 얘기하고, 그 춘추 전국 시대에 무슨 나라, 뭐 진나라면 진나라, 어, 뭐, 뭐 초나라면 초나라, 뭐 이래서 그렇게도 구별을 이제 하게 되는데, 어쨌든 이렇게 생긴 진나라는 요 샨시. 예, 그래서 어쨌든 여기 요렇게 된 거는 또, 어, 이 전체 화, 중국의 중심의 북쪽이라서 이걸 화북이라고도 부르게 합니다. 이렇게 묶어가지고. 그 다음에 요렇게가 이제 화의 동쪽이기 때문에 화동이라고 하는데, 화동은 이제 샨동이 있고요. 그 다음에 좀 전에 봤고, 어, 샨, 샨동은 아까 요거는 요녕반도, 요거는 산동반도라고 해요. 산동반도. 그래서 끝에 위해가 있고, 예. 밑에 청도가 있고, 뭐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상해를 이렇게, 상해를 강소성하고 절강성이 둘러싸고 있는데, 저희 강소성은 강하고 소예요. 이 강은, 강 뭐였더라? 이게 원래 남경, 강소성의 끝에 여기가 이제 남경이라고 하는 데인데, 그 옛날 지명이 강자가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상해 바로 옆에 소주가 있거든. 예, 그래서 요 두 개를 합쳐가지고 강소성이라고 한 겁니다. 예. 그래서 여기는 상해 옆에 어쨌든 요 옆에 소주 있고 우시 있고 뭐, 어, 창저우 있고 남경 있고 짠장 있고 뭐 이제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가 산업 벨트가 이제 굉장히 유명한 거고요. 그 다음에 요 아, 강소성하고 안휘성이 아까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가거든요. 이렇게 뭐가 양자강이. 그래서 양자강의 남쪽이라고 해서 요 두 성을 옛날에 강남이라고 주로 불렀어요. 또는 강남, 또 더구나 특히 강소성은 강의 동쪽에도 있기 때문에 강동이라고도 불렀어요. 그래서 강소성은 그렇게 된 거고, 안휘성은 요게 안주와 휘주, 안주와 휘주의 이름을 따서 안휘성이라고 했고, 수도는 합비, 예, 허페이가 되는 거고요. 그 밑에 있는 게 절강성인데, 절이 구부러질 절자에다가 물을 썼거든. 예. 근데 여기서 이렇게 빠져가는 강이 굉장히 꼬불꼬불꼬불꼬불 들어가 있어요. 예. 전탕강인가 그런데 그 강이 꾸불꾸불해서 이게 저장이 된 거예요. 예, 절강. 여기는 그 유명한 항저우가 여기 있고요.
그래서 구부러진 강성에 있어서 절강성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 어, 복건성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여기가 복주고요. 여기가 뭐, 뭐, 또 건, 건 뭐였더라? 예, 건, 건, 건진인가? 예. 그래서 복주하고 건진이 있는 성에서 복건성이고, 타이완하고 바로 붙어 있고, 예, 수도는 복주고, 여기 타이완 바로 옆에 샤먼이라고 있습니다. 하문. 네. 네, 그 다음에 여기 강서성인데, 자, 이거를 제가 예전에 잘못했는데, 이게 양자강의 서쪽이다, 이게 아니고요. 어, 그 뭐야, 여기도 어, 옌캉인가, 옌장인가가 강이 하나 흐르고요. 그 강을 기준으로 그 당나라의 현종이 양귀비로 그 양귀비하고 그 로맨스가 있는 당나라의 현종이 여기다가 강서대도라고 하는 큰 도로를 만들었대요. 예. 그래서 그 도로의 이름을 따서 강서성이 된 거고요. 음, 여기는 중국의 대장정을 시작한 남, 남창이라고 하는 데가 난창. 이 대장정이 여기서 시작했기 때문에 어, 대장정의 성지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요렇게 뭐냐, 그, 이, 이, 이 색이 어, 화의 동쪽이어서 이제 화동이라고 부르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렇게 아래쪽에 있는 게 광자가 하나는 광동이고 하나는 광서가 되는데, 요거는 두 가지 설이 있는데, 옛날에 이쪽이, 이쪽에 가보면 이렇게 월자라고 써 있어요. 이게 월국 또는 광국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러니까 오월 동주의 월나라가 여기가 월나라고 여기까지 일부가 월나라거든. 예, 그래서 하여튼, 어, 이렇게 좀, 음, 이쪽 사람들하고 좀 그, 그 남방지방 사람들. 예. 그래서 거기에 동쪽이다. 그래서 광동이라는 말도 있고, 그 다음에 역시 당현종 때 무슨 도로를 만들었는데, 큰 도로를 하나 산맥에 만들었는데 그게 광남대로라고 해서 광남대로의 동쪽은 광동성, 그 옆에는 광서성, 예, 뭐 이렇게. 예. 그 다음에 어, 뭐 여기는 굉장히 유명한 도시들이 많이 있고, 특히 광동성에 어, 가장 최근에 성이 된 바다의 제일 남쪽이니까 하이난이 되는 거죠. 예, 바다의 제일 남쪽, 예, 하이난성이 되는 거고, 요렇게가 화남이라고 되는 거고.
그다음에 가운데잖아요. 이번에 사단이 난, 여기 사단이 난 데인데, 사실 중국 역사의 중심은 허난입니다. 허난. 예, 왜냐하면 어, 모든 역사가 하나라, 은나라, 주나라가, 주나라 물론 여기서 잠깐 시작했지만 동주는 또 다시 여기로 왔고, 대부분은 여기가 이제 거의 말하는 중원이라고 하는 거고, 지금 뭐 성도인 정주, 뭐 그다음에 개봉, 뭐, 뭐 등등등 수많은 낙양, 뭐 여기 다 여기 있고요. 그래서 이 허베이의, 그러니까 황하의 남쪽이 허난이었고 중령사의 중심이었다 그랬어요. 그다음에 호북, 호남이 있는데, 여기 어, 우리말로 읽으면 동정호, 여기도 동자인데 물을 써서 동을 쓰는 동정호, 걔네 말로 똥팅이라고 하는데, 똥팅호의 북쪽이니까 후베이가 호북이 되는 거고요. 똥팅호의 남쪽이니까 후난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지방이 예전에 이 역사에도 또 여기, 여기만큼 많이 나오는 데가 여긴데, 여기가 이것도 이렇게 이걸 쓰고 이렇게 쓰면 되는 거거든요. 이게 형자잖아요. 예. 그래서 형주, 걔네 말로는 징, 여기가 징조거든, 징조. 근데 징조의 요 끝에 있는 게 우한이에요, 우한. 지금 난리가 난 우한. 그래서 우한과 후베이가 난리가 났다고 지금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가 형주가 여기 있고, 뭐, 뭐 백마 등등등, 그 다음에 우리 그 뭐지, 적벽대전 한 삼국지의 주요 전투지가 다 여기 어디 있습니다. 여기가 후, 그러니까 동탕호의 북쪽이니까 후베이, 동탕호의 남쪽이니까 후난, 이렇게 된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원래, 어, 꾸이양이라고 하는 도시가 성도인데, 꾸이주. 그러니까 여기 후베이 후난의 서쪽부터 여기 이렇게는 다 산이에요, 산. 네, 평지가 거의 없습니다. 사람이 많이 못 사는데. 그 귀양이 있는 도시여서, 어, 성이어서 귀주가 된 거고요. 우리 유명한 그 마오타이. 예. 그 다음에 구름, 여기가 이제 해발이 이천 미터가 넘어요. 운남성이라고. 여기 요즘 젊은 친구들이 여행 많이 가요. 왜냐면 이 밑에 동남아시아가 붙어 있거든. 예, 미얀마, 뭐, 어, 태국, 뭐 이런 데가 다 이 운남성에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원래 이렇게 한 묶음이야. 이쪽 북쪽하고 한 묶음이 아니고. 예. 그래서 여기가 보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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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뭐냐, 도시의 모양새가 요즘 뭐 쿤밍 뭐 이런 데 있죠. 뭐 그 다음에 뭐 유명한 데 몇 군데 있던데. 예. 근데 어쨌든 그 이름은 구름이 있는 남쪽, 그래서 운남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유명한 사천성인데요. 쓰촨. 예. 자, 쓰촨성은 잘못 보면 아, 여기 강이 네 개 흐르겠구나. 그래서 사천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예. 그래서 실, 실제로 뭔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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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강 이렇게 하는 얘기도 있고요. 또 하나는 음, 그래서 강 주변에 어, 그러니까 주둔지인가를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네 군데 만들어서 어쨌든 사천, 네. 쓰촨. 그래서 예전에는 이렇게가 워낙 험한 데서 여기서 일로 넘어가기가 쉽지 않았죠. 예, 그래서 여기는 어, 사실 이쪽하고 또 별도로 어, 역사나 문화가 이제 별도로 된 거고. 그 다음에 사실 여기 섬서성, 섬서, 요렇게까지가 옛날 어, 중국 고대 문화까지, 요, 여기 넘어가면 사실 이제 오랑캐라고 하는 걔네, 걔네길도 소수민족인데, 이거는 이제 어, 섬서인데 또는 협서라고도 부르는데, 이것도 보면 마을이 있고 이렇게 써 있는데, 요게 여기다가 산자를 쓰면 요것도 협곡할 때 그 협자거든요. 예. 그리고 이쪽은 평야인데 이쪽이 완전 다 산이에요. 그래서 요거의 서쪽이라 해서 어, 섬서라고 어, 하고, 여기에 대표 도시는 시안이 되죠. 시안. 예. 옛날엔 장안이라고 불렀고요. 예, 장안. 그 다음에 이것도 옛날에 감주하고 숙주가 있었기 때문에 감숙성, 예. 걔네 말로 보면 깐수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 것들은 이제 어, 칭하이나 여기 신장 위구르, 그 다음에 시장은 이제 티벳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사실 어, 역사상 지명이 뭐 그렇게 큰 의미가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이거는 위구르 어, 이름을 쓴 거고, 칭하이도 여기가 완전 산이기 때문에 그냥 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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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니까 초원이죠, 초원. 고원의 초원인데, 그래서 아마 칭하이로 썼고, 여기는 원래 몽고니까 네이몽고 이렇게 썼고, 예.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고 지명을 보시면 이제, 아, 얘는 어디 있고, 얘는 어디 있고, 얘는 어디 있고, 얘는 어디 있고가, 어, 그냥 이름만 들어도 위치가 어, 머릿속에 들어오지 않을까. 예, 이렇게 해서, 예. 끝.